여기는 부산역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대한애국당 부산광역시당에서 플랜카드를 들었습니다. 자원봉사자분들이 서명대를 운영하고 있군요. 음식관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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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십니다. 네. 자갈치에는 3명밖에 없어요. <laughs>
부전시장에는 안 갔습니까?
지금 여기 마치고 부산시장 갈
예, 부전시장에는 그 아줌마들 시장 봐가면서 많이 되더만 이건 젊은 사람 가니까 예.
예. 예, 예, 예. 태극기와 대한애국당기가 힘차게 나부끼고 있습니다. 가을 하늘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제83차 태극기 집회가 서면 영광도서 앞 부산 서면역 9번 출구 앞에서 다음 주 토요일 9월 29일 오후 2시에 있겠습니다.
제83차 태극기 집회 현수막이 그려졌습니다. 9월 29일 다음 주 토요일 오후 2시, 장소는 부산 서면 영광도서 앞 서면역 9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주최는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주관은 대한애국당. 애국시민들의 많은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피아 식별 못한 검은 집 어중이 옴 진리교주 아 thank you very 감사. 니들 병신 사칠 덕분에 드러나 쓰레기 정보 차파 오 신체화 윗대가리
안녕하십니까. 부산 애국 시민 여러분, 대한애국당 공지사항을 공지하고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대한애국당은 지금까지 서울역에서 줄기차게 국민저항운동으로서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많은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시고는 다음 차 9월 29일 날 토요일 오후 2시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9월 29일 다음 주 추석 시고 오후 2시, 서면, 장소는 서면 영광도서 앞 서면역 지하철역 9번 출구 나오시면은 바로 영광도서가 보입니다. 그 앞에서 실시를 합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가서 항복을 하다시피 문서를 받아주고 교환하고 와서 지금 아주 그냥 내일 모레면 곧 통일이 될 것 같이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국민이 속아서 11%의 지지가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하루빨리 정리를 해서 부산 시민에게 정통성 있게 지금 알려드려야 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금 홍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는데 추석 잘 보내시고 9월 29일 오후 2시 서면 영광도서 앞 지하철 서면역 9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거기에 공터가 있습니다. 그 앞에서 제83차 태극기 집회를 시행합니다. 부산 애국시민 여러분, 많이 참석해서 우리 부산 시민이 나라가 기울어지는 것을 건질 수 있도록, 부산이 선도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좀 바래 주십니다. 손에 손잡고 나오셔서 이번 기회가 그렇게 또 있고 또 있지 않습니다. 모처럼 시행되는 그 태극기 집회, 대단위 집회가 될 것입니다. 전국적으로 지금 부산에 다 모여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물결같이 한결같이 많이 참여하셔서 우리 부산의 선도주자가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바랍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꼭 당부드립니다. 꼭 나오십시오.
여보세요. 부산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름이 아니고요. 8월 대목을 세우시고 9월 29일 영광도서 앞에서 2시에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위주로 해가지고 대한애국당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많이 동참하셔가지고 지금 난세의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참석하셔가지고요. 깨달으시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합시다. 대한애국당 사랑합니다. 화이팅!
예, 제83차 태극기 부산 집회가 서면 영광도서 앞에서 9월 29일 열립니다. 많은 부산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영광도서에 모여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과 그리고 문재인 퇴진 운동에 동참해 주셔서 이 나라를 살리는데 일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9월 29일 영광도서 앞에서 모여서 함께 투쟁합시다. 나라를 살립시다. 감사합니다. 예? 추석 우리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참 나라가 어지럽고 경제가 폭망해 가지만 그래도 대한애국당과 함께 정말 문재인 정부와 투쟁하면서 이 나라를 구하는 데 힘쓰면서 또 추석에 가정으로 돌아가셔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진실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시국 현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셔서 나라를 구하는 데 힘쓰면 좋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우리나라를 말아먹는 간첩 역적이다. 우리나라를 말아먹는 간첩 역적이다. 우리나라 대통령 아니다.